안녕하세요.
한섬 조이채 미나 씨, 저희 지금 눈앞에 뭐가 보이죠?
최미나입니다. 네.
네.
레이싱카가 너무 많이 보여요.
오늘의 어쩔핫플은 타미힐피거의 행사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코엑스 옥상인데 열기가 장난 아니에요. 오늘 컨셉은 무엇이죠?
Preppy look에 레이싱을 한 스푼 첨가한 타미힐피거의 행사장입니다.
네. 행사입니다. 지금 딱 말씀해 주신 것처럼 레이싱 컨셉이 약간 주된 포인트여서 이 코엑스 옥상을 레이싱 현장으로 바꿔놨는데 지금 앞에 뭐 카트들도 보이고 old car들도 보이고 너무 신기한 광경이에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핫플 제대로 즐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살짝 그 입구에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네.
야구 잠바랑 preppy look으로 보이는 것들에 걸맞게 좀 꾸며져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photo wall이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이 레이싱 클럽이 지금 서울이잖아요.
네.
상하이랑 바르셀로나, 그리고 멕시코, 그리고 파리, 그리고 런던, 그리고 서울이래요.
서울이 마지막이에요?
네, 서울이 피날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핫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마지막이라 하니까 되게 좀 뽕이 차오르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제가 아주 반가운 얼굴이 있어서 냉큼 달려왔는데 손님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네.
드디어 세 번째 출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키스 F&B 브랜드 사델스랑 트리츠 총괄 managing 하고 있는 김민희입니다.
네. 오늘 여기 어쩐 일로 오셨어요?
오늘 타미힐피거 40주년 행사에 케이터링을 맡게 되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케이터링을 스페이스에서 하신 역시 한섬은 다 이어져 있네요.
핫한 냄새가 장난 아닌데? 맞습니다.
We are the world.
헬스 이치하다. 네. 오늘 사실 날씨가 좀 갑자기 추워졌는데 귀한 걸음 하셨으니까 분위기 잘 즐기실 수 있고 두둑하게 술과 음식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즐기실 수 있도록 저는 서비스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저도 이따가
짠을 한번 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인플루언서 조민지라고 합니다. 제가 이 케이블 가디건을 선택을 해서 조금 feminine한데 좀 school girl 느낌으로 귀엽게 코디를 해봤어요. 밑에는 약간 플리츠 느낌의 귀여운 이런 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했고, 너무 흰 색깔 양말을 신으면 너무 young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네, 검정 양말을 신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진입니다. 평소 저는 layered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layered를 한번 해보았고요. 이렇게 하얀 색깔 long 나시에다가 이렇게 long 벨트를 같이 매치해 주었습니다.
진짜 많아요.
blue에다가 blue 데님, 이게 전부 다 타미 제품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타미 부츠까지. 그리고 이 blue 타미 백, 이 만두백 너무 귀엽지 않나요? 타미에서 잘 놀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팀 모델 소속 최태준입니다. 여기 힐피거 레이싱 왔는데 멋있는 분들도 너무 많고 옷도 타미 힐피거 입고 왔는데 이 핑크색 자켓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소재도 너무 좀 탄탄하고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니트도 안에 입었는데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색깔 조합이 너무 예뻐요. 오늘 되게 핫한 분들 많이 오셨는데 핫하시잖아요.
네, 절대 아닙니다.
이 포켓이 너무 예뻐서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육아하고 있는 얼러킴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은 preppy look으로 약간 댄디하지만 너무 딥하지 않게 약간 캐주얼하게 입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손은유입니다. 쌀쌀해진 날씨니까 좀 따뜻하게 니트, 편하게 반집업 니트를 입었고요. 저는 연말이니까 좀 녹색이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녹색으로 골랐고, 이게 색상이 이번에 탄 갈색으로 나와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같이 매칭해봤습니다. 뽁뽁이 가방까지? <laughs> 타미 가방 이번에 처음 매봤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 또 가죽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행사가 막 시작이어서 한번 열심히 놀고 핫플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카트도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더 익스트림하고 재밌더라고요.
네. 네. 타미힐피거 레이싱 클럽도 사랑해주시고 타미힐피거도 사랑해주시고 더한섬 유튜브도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어쩔핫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오, 와.